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컨설팅 전성욱 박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문헌조사와 목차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헌조사는 아시겠지만 기존의 선행연구나 문헌, 보고서에 나타난 연구 방법론이나 결과들을 검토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기존 보고서나 논문은 어, 관련된 주제, 우리 특정 주제와 관련된 보고서나 논문을 서치를 해서 우선 목록을 작성하셔야 됩니다. 선행연구 스터디나 문헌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처음 하시는 어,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하다 보면 선행연구를 다 찾아주고 또는 음, 처음 하신 분들이 선행연구를 어떤 선행연구를 찾아야 될지도 막막하고 또 그 선행연구를 찾아서 어떤 논문에 대해서 어느 부분을 읽어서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는 것이 태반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알려드리긴 하지만은 그것도 어, 조금은 훈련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특정 주제와 관련된 선행연구를 찾아서 해당된 부분을 읽고 우리 논문 틀에 맞게 뼈대, 뼈대를 구성할 수 있도록 우선 음, 선행연구 해당된 부분을 읽고 어, 한 줄씩 한 줄씩 우선 어, 선행연구를 한 페이지 이내로 요약하는 샘플을 드리는데, 그 요약을 하는데 우선 그 전에 관련된 주제와 관련된 선행연구 리스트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서-, 선행연구를 list up을 해서 그 하나하나 스터디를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그거를 바로 본문에 어, 일정 논문을 읽어서 본문에 바로 쓰, 쓰면 이제, 어, 문단 단위로 이렇게 짜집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는 것보다 논문 틀에 맞게, 음, 샘플 양식에 맞춰서 이제 논문 틀에 맞게 그 해당된 챕터를 읽는 것도 그냥 막연하게 읽는 거와 다르고, 어, 서론의 틀에 맞게 문제제기, 연구 필요성, 연구 차별성, 선행연구 흐름과 연구 차별성, 목적, 방법 범위가 어떻게 쓰여 있는지를, 어, 이제 감안해서 읽는 거와 그냥 막연히 읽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 논문 틀에 맞게 읽어서 그 핵심적인 부분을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요약한 것이 나중에 우리가 본문 쓸 때 내 소스가 되기도 하고, 그 요약한 것을 어, 한 줄씩 한 줄씩 어, 논문에다가 기록을 러프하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연구 스터디를 하는 그 요령을 그런 식으로 선행연구를 스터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선행연구를 찾을 때 이제 수많은 선행연구들 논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선은 최신 논문이어야 되고, 또 어, 퀄리티가 좋은 논문인지를 알려면 어, 레퍼런스가 어, 국내 논문도 논문이지만 해외 키 논문들이 레퍼런스들이 해당된 키 논문들이 많이 실려 있는 논문이 좋은 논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선행 연구들을 찾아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스터디를